반갑습니다. 본류대TV입니다. 자, 여기 광경이 조금 익숙한 포인트죠. 예, 제가 작년에 촬영을 한번 했던 매주요. 예, 구을비도에 위치한 매주에 오늘 한번 나와봤습니다.
이것도 바로 올려.
자, 오늘 일단 시작하는 채비와 장비, 자, 투제로찌입니다. 오늘 일단 투제로찌로 시작을 하고, 목줄 1.5호, 원줄도 1.5호, 낚싯대 1.2에 53대, 바늘은 긴꼬리 벵에돔 전용 바늘 6호로 일단 마무리를 해서 낚시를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아우, 영상이 이제 잘 나옵니다. <laughs> 자, 대가리만 밀어 넣으세요. 대가리만. 머리만 들어오면 됩니다. 방어 아이가. 부시리 헌터. 부헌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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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나도 안 빈다. 이것도 방어다. 으짜, 됐어. 얘도 방어다.
방어다, 방어.
아, 이거 틀려온 방어입니다. 딱 직각 아닙니까?
이게 또 직각이고.
야, 이게 진짜 너무 많다. 너무 많습니다. 이 용치, 이 치어가, 아, 엄청나네. 맞다. 자, 나비가. 아, 이것도 나비였을 수도 있겠네. 샤. 아, 알겠습니다, 형님.
놀러 왔네. 음.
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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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자, 이거 뭐지? 틀린데 일뱅이가 참돔은 아닌 것 같은데, 무게감이. 자, 일단 한 마리 왔는데 확인해 보겠습니다. 돌돔이네. 오. 자, 통화 중에 입질이 들어왔는데, 자, 어우, 씨알 좋습니다. 오. 자, 원줄 1.5에 목줄 1.5입니다. 아, 이 사이즈 좋습니다. 좋은 사이즈입니다. 자, 된다. 자, 이리 오너라. 자, 됐어. 자, 됐어. 아, 됐습니다. 자, 사이즈가 커가지고. 됐어. 어. 야, 이 뭐 싫은 놈. <laughs> 아이고, 아, 어렵게 한 마리 했는데 약 한 45cm급 되는 돌돔이 한 마리 물어줬습니다. 운이 좋았네요. 채비가 약한데 생각보다 힘을 많이 안 써서 그런가 예쁘네요. 멋지네요. 마지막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멋진 씨알의 돌돔입니다. 믿지 못하시는 시청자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원줄은 1.5호, 목줄도 1.5호입니다. 고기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힘을 안 써서 일단 잡을 수 있어서 좀 운이 좋았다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3호에 뭐 3호 썼는데 뭐 약한 거 썼다 뭐 그럴 일은 없습니다. 저는 <laughs> 뭐 썼으면 썼다고 얘기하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1.5에 1.5입니다 오늘. 자, 오늘 3회차 도전, 3회차 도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원하는 그림이 만들어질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물색 좋네. 자, 아침 시작부터 한 마리 바로 와줍니다. 자, 근데 차는기 영 시원찮은데. 오, 벵에돔이다. 자, 이거 차는 게 틀림없는 벵에돔입니다. 아이고, 시원하네요, 입질. 자, 드디어 성공 하나 오늘 촬영. 오, 좋았어. 좋았어. 됐습니다. 자, 바로 한 마리 물어줍니다. 오, 오늘 좋다. 씨알 좋다. 자, 이리 오세요. 바로 봅니다. 이게 씨알 좋다. 자, 아침 시작 첫 입질, 첫 캐스팅에 바로 물어줍니다. 자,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인사는 조금 이따가 드리겠습니다. 자, 30cm 중반급의 좋은 녀석입니다. 아침 시간 씨알 좋은 녀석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왔다. 바로 찾아옵니다. 약 8m권에서 바로 찾아와 줍니다. 자, 올라와라. 씨알이 다 좋습니다. 씨알이 좋아서 오늘 다 뜰채를 떼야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비슷한 씨알이네요. 자, 빠르게 빨리빨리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또 한 마리 이어집니다. 노을. 자, 이 장마철이 다가오는 만큼 이 속에서 끓어오르는 너울이 많이 생길 시기입니다, 지금은. 그래서 조금 주의를 요하는 시기이기도 하고, 이런 때부터는 이제 최대한 안전에 유의를 하셔서 낚시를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멀리 칠 필요 없습니다. 오늘 자, 찾은 곳은 구을비도, 대구을비도에 위치한 마당바위, 우측에 마당바위를 두고 있는 마당바위 골창이라는 포인트에 오늘 하선을 했습니다. 낚싯대 1.2에 53대, 릴 3000번, 원줄 1.75 원줄, 목줄 1.75에서 지금 일단 1.55로 다시 한번 낮춰봤습니다. 낮추고 긴꼬리 전용바늘 75, 이제 찌는 3제로찌로 이 지금 끓어오르는 조류와 상황에 맞게 일단 3제로찌로 먼저 잡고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왔습니다. 툭 치는 입질이네. 벵에돔 맞는 것 같은데 사이즈가 그리 크지 않습니다. 자, 올라온다. 하나, 둘, 으쌰. 이번 시간 하면 제가 <laughs> 드디어 세 번째 도전 만에 오늘 이번 영상 한 편을 좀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지난 시간에 돌돔 이제 사건이 있었죠. 예. 그거 한 마리로 근데 이제 이 영상을 만들려도 뭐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많이 아쉬워서 저 보여드릴 수 있는 게 또 다른 에피소드들이 있을 텐데 상황도 그렇고 해서 나 한 번 더 해보자 해서 오늘 제가 나와서 일단 이번 아침 지금 조황만으로도 충분히 영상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네. 자, 뭘까요? 이건 벵에돔 같지요? 사이즈가 와 이래 됐노, 근데. 사이즈가 와 이래 됐노? 반갑습니다. 본류대TV입니다. 자, 제가 오늘 지금 낚시를 안 하고 잠깐 멈췄습니다. 제가 아직까지 많이 부족한 제가 드디어 <laughs> 광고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후! <laughs> 광고가 하나 들어와서 제가 한번 써보고 느낀 점을 한번 말씀드리고자 해서 이렇게 따로 한번 앉아봤습니다. 네, 이번에 제가 그 광고로 받은 제품은 요 아라스 아라스에서 나온 아라플렉스 목줄하고 이제 G-부스터라는 원줄입니다. semi-float 형태의 원줄이고, 이 줄이 너무 많이 깔아앉지도 않고 또 완전 floating 계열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뜨지도 않습니다. 정말 적당하게 수면에서 살짝 가라앉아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채비 조작 또한 초심자분들도 사용하기에 굉장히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앞서서 내만권 벵에돔 낚시를 촬영을 해서 영상 편집해서 올리면서 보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1호 원줄을 가지고 제가 내만 벵에돔 낚시를 즐겨 했었습니다. 영상에 담기지 않은 날도 있기 때문에 사용을 꽤 많이 했었죠. 예. 자, 벵에돔 낚시는 개인적으로 낚시를 해보니까 벵에돔 낚시는 원줄이든 목줄이든 이 호수가 낮으면 낮을수록 유리한 거는 분명히 사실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기준으로 보았을 때 이 G 부스터의 1호 원줄은 굉장히 좋았단 말이죠. 네. 다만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은 1호 1.25 원줄이라는 게 사실상 지금 현재 그런 호수로 출시되는 그 제품이 따로 없기도 하고, 그 1호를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목줄을 쓸 때 1호가 굉장히 얇죠. 이걸 원줄로서, 나일론 원줄로서 사용을 하다 보니 카본사와 같은 빳빳함은 좀 덜하고 부드러운데 굵기까지 얇기 때문에 처음 이 벵에돔 낚시 입문을 하시거나 아직까지 그 벵에돔 낚시를 오랜 기간 즐기지 않으셨던 분들께서는 이 1호 원줄을 처음 쓰시게 되면 낚싯대 앞에 많이 꼬인다던가 하는 불편함이 생겨서 낚싯대 파손이든 아니면 뭐 릴링을 하는 도중에 이게 꼬여가지고 줄이 터지든 하는 어떤 불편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초심자보다는 이제 조금 더 낚시를 즐겨서 오래 하신 전문가분들을 위해서 개발된 그런 제품이라는 거를 꼭 한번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다고 뭐 초보자분들을 무시하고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예, 절대 아니고 사용을 함에 있어 가지고 조금 불편할 수 있다. 예, 그걸 감안해보고 내가 한번 써보고 싶다. 한번 체험해 보셔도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G부스터의 원줄은 1호부터 1.75까지 딱 네 종류로 나눠져 있습니다. 1호, 1.25호, 1.5호, 1.75호 이렇게 네 가지로 라인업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먼저 1호하고 1.25호는 내만권 또는 우리 남해 동부로 치면은 약 아마 매물도 정도, 예, 매물도권에 50cm를 전후한 일반 벵에돔 클래스를 타겟으로 만들어진 그런 원줄이라 할 수 있습니다. 1호는 보통 35에서 한 40 정도까지는 거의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 느낌이었습니다. 제가 써본 결과 1.25도 40에서 50cm에 버금가는 일반 벵에돔이라면 충분히 그 능력치를 해내고도 남을 정도의 힘이 있는 그런 라인이었습니다. 그리고 1.5, 1.75는 이제 먼바다에 긴꼬리 벵에돔을 대상으로 이제 만들어진 그런 원줄인데, 1.5 제가 지난 시간 요거 촬영하기 바로 앞에 2편에서 돌돔을 또 낚았죠. 원줄 1.5에 목줄 1.5로 물론 운이 좀 많이 작용을 했습니다만 그 돌돔 자체의 어느 정도 파괴력을 감안을 한다면은 줄의 강도는 역시 상당히 좋았다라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1.75는 오늘 지금 현재 사용 중이고 제가 영상으로 또 담아서 계속 보여드렸기 때문에 그 정도 사이즈는 충분히 커버를 하고도 남을 수 있다라는 거를 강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아라플렉스 목줄은 0.85부터 4호까지 라인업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줄은 일단 투명성, 굉장히 투명하고 직진성, 그리고 원래 부드러움과 강함은 공존하기가 사실 좀 어렵습니다. 강하면 좀 뻣뻣한 편이고 부드러우면 이제 조금 약하다, 약간 이렇게 쉽게 표현이 가능한데, 아라플렉스는 부드러우면서도 또 직진성과 그다음에 강도까지 두루두루 어느 정도 잘 갖추고 있는 그런 느낌의 목줄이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일부러 뭐 1.5호만 가지고 지금 계속 목줄로서 낚시를 해보고, 오늘 아침에는 이제 아침 해창을 노리기 위해서 대형급 한 마리를 보기 위해서 1.75만 제가 썼는데 2호 이상을 제가 일부러 쓰질 않았습니다. 최대한의 어떤 그 능력치를 한번 이제 끌어내보고 싶어가지고 써본 결과 괜찮았습니다. 네, 상당히 괜찮았고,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아라스에서 나온 아라플렉스랑 G-BUSTER 제품을 한번 소개를 드렸습니다. 예, 제가 써본 느낌하고도 또 이렇게 소개를 드렸는데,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제가 댓글창에다가 고정 댓글 하나 남겨 놓을 테니까 거기 가서 보시면 제가 오늘 설명드렸던 것 뿐만 아니고도 다양한 제품에 대한 설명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걸 한번 보시고 판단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낚시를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왔습니다. 우와, 사이즈 좋다 이거. 와. 자, 이거 사이즈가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렇지. 긴 꼬리네. 자, 중충이 있습니다. 자, 우짜, 아이고. 아이고, 너구리 차가 쉽지 않다. S. 초리 안 부르는. <laughs> 오늘 막 고생 많이 한다, 초리. 자, 한 마리 찾아와 줍니다, 다시. 빠르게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한 30cm 중반급의 사이즈 좋은 긴꼬리벵에돔입니다. 왔다. 오이고, 됐어. 자, 왔습니다. 아따, 입질 양내야가. 오, 이거 씨알 괜찮다. 자, 벵에돔이네요. 자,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예. 자, 이번에 벵에돔 계속 이어가 봅니다. 자, 왔습니다. 자, 오, 이거 씨알 좀 괜찮다. 일반 벵에돔인가? 자, 이게 탈 때는 고개를 돌려줘야 됩니다. 무조건. 열을 타려고 할 때는. 일반 벵에돔 같은데요. 꼬리네. 이리 와라. 샤. 샤, 오우. 노을이 얼마나 센 거 이거 빠진다. 자. 우, 샤, 됐어. 자. 자, 또 한 번 이어집니다. 자, 또 이어갑니다. 자, 대상어의 고개를 돌릴 때는 고기가 가는 방향으로 대를 눕혀주면 됩니다. 그러면 고기가 순간적으로 고개를 돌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또 다시 릴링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큰 고기를 낚을 때는 이 낚싯대 컨트롤이 약간 무한대 모양, 팔자를 눕혀놓은 모양으로 이렇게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왔어. 아, 이번에는 조수공으로 보고 입질 받았습니다. 고기가 중심까지 좀 뜬 놈들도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으쌰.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낚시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아라스 원줄하고 목줄하고 확실하게 제가 완벽하게 제가 써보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물론 1호 원줄은 1호 목줄하고 이렇게 약한 채비는 제가 내만뱅에돔에서 많이 보여드렸지만 1.5 이상 되는 채비로 목줄도 되도록이면 1.5로만 해서 강도라든가 인장 강도, 직진성 여러 가지 부분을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서 최대한 그걸 맞춰서 한다고 사실 영상 편집이 조금 늦어졌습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심심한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신 오늘 드디어 세 번째 도전 만에 확실하게 오늘 나름대로 소기의 성과를 거뒀기 때문에 이제 돌아가서 재밌게 편집을 해서 한번 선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이 약간 모자란 유튜버, 우리 본류대TV에 응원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 늘 고맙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그냥 하는 거 그대로 어떤 이런 방법도 있다, 저런 방법도 있다, 그 다음 뭐 토너먼트 게임이라든가 또 다른 어떤 여러 형태의 그런 낚시 방법을 보여드리면서 그렇게 유튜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